성소수자를 둘러싼 다양한 뉴스. 하지만 아무리 읽어도 잘 이해되지 않으실 때가 많죠. A부터 Z까지 읽기 쉽게 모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뉴스 읽어주는 퀴어 은하선입니다. 오늘 살펴볼 뉴스 소개 부탁드립니다. 신필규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저의 뉴스 설명을 맡은 신필규입니다. 지난 이월에 있었던 일이었는데요. 동성애를 이상성욕으로 지정하고 전환치료를 시도했던 심리상담사가 한국상담심리학회에서 제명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상당히 반가운 소식인데요. 그런데 전환치료라는 단어가 성적 지향을 이성애로 전환하겠다, 이런 행위인 것 같은데요. 우선 이 전환치료가 성소수자에 대한 혐오를 전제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사람들은 양성애나 동성애, 이성애 등 다양한 여러 가지 성적 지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성적 지향들 사이에는 다양한 차이만 있고 그중에 옳은 것과 틀린 것은 없다는 것이 바로 이 사회의 상식일 것입니다. 근데 그런데 전환치료는 이성애를 정상으로 규정하고 주로 동성애를 비정상이라 지목한 다음에 이를 교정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동성애나 양성애를 이성애로 교정하려고 하는 그런 치료라고 주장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이성애를 제외한 성적 지향을 병리적으로 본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혐오적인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문제는 둘째 치더라도 이 성적 지향이라고 하는 것이 당사자 본인이 마음을 먹어도 바꾸기가 매우 어렵지 않습니까? 물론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연스레 자기도 몰랐던 성적 지향을 깨닫는 경우도 있지만 당사자나 주변인이 성적 지향을 바꿔줬다는 이야기는 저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전환치료라는 이름을 가지고서는 인위적으로 교정하겠다라는 것인데 그다지 신뢰가 가지 않을 뿐더러 매우 위험하고 차별적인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네, 그래서 이 전환치료는 정신의학, 심리학, 행동과학 등 다양한 영역에서 사이비 과학으로 이미 비판을 많이 받아오고 있었습니다. 또한 전환치료에 대한 부작용과 악영향에 대한 경고도 지속적으로 존재해 왔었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천구 년도에 미국 심리학회에서는 그동안 출판된 동성애 전환치료 논문 여든세 편을 검토를 했는데요. 학회 차원에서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음.
그리고 결론을 매우 명확하게 이제 냈는데요. 현재 효과가 입증된 동성애 전환치료는 존재하지 않고, 그리고 성적 지향을 억지로 바꾸려는 것은 동성애자의 우울, 불안, 자살 시도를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 전환치료는 성소수자 당사자가 가진 성적 지향을 비정상적으로 치부를 하고 우울과 불안, 자살 시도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번 사건과는 별개로 그간 이루어진 전환치료가 매우 폭력적이었다라는 이야기가 있네요.
네, 제가 한번 사례를 찾아보았는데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흔히 사용하는 것이 행동수정 요법이고요. 네, 살펴보니 동성애 관련 매체를 보여준 다음에 이때는 전기 충격을 주거나 불쾌한 약물을 투여해서 불쾌감을 가지게 한 다음에 반대로 이성애 관련 매체를 보여줄 때는 이것을 중단하는, 그래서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행동수정 요법이라고 이 사람들이 불렀다고 하고요.
아...
많은 정신의학자들이 이 과정을 사실상 고문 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렇죠. 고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정말 끔찍한데요. 그런데 방금 미국의 사례를 가지고 오셨는데 한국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지 않았나요?
네, 한국에서는 한 트랜스젠더 여성에게 교회 기반 종교단체가 이 전환치료를 시행했던 사례가 있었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폭로가 되었습니다.
네.
폭로가 된 건을 제외하면은 또 다른 사례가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예상은 되는데요.
음.
어쨌든 이 종교단체는 동성애자를 귀신 들린 성중독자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치유를 위해서 귀신을 쫓아내는 행위인 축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음. 음.
이 축사의 과정에서 심각한 수준의 언어적이고 물리적인 폭력이 동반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본 사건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전환치료를 하겠다고 했던 심리상담사가 한국상담심리학회에서 제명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언론 매체 보도에 따르면요, 학회 관계자는 성적 지향과 정체성을 존중해야 하는 상담사로서 직업 윤리적 의무를 준수하지 않았다라고 이유를 명백히 밝혔다고 합니다. 성소수자의 존재를 긍정하는 것이 또 심리상담사로서의 기본적인 조건임을 명백히 한 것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전환치료는 내담자에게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행동으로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이런 위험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학회에 소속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추가 의견도 학회에서 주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후 한국심리학회에서도 문제가 된 상담사에 대한 제명 의견을 밝혔다고 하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어느 정도 절차가 끝나 있거나 진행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한국상담심리학회에서 이 대처에 아쉬운 점이 있었다라고 들었습니다. 보도가 나간 이후에 학회 상벌 및 윤리위원장이 이 해당 기사에 학회의 공식적인 인터뷰가 실린 것은 아니고 제명 사유는 사실 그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인데 기사에서는 전환치료 부분만 특별히 강조되었다라는 글을 썼다고 들었습니다. 또 심지어 동성애 찬반 논란에 대해서는 어떠한 입장도 그 학회 차원에서 밝힌 것이 아니다라는 그 내용까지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제 생각엔 아무래도 혐오 집단의 반발이나 항의를 좀 의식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결정을 한 번씩 내릴 때마다 굉장히 앞에 가서 시위를 한다든지 뭐 업무를 마비시킬 정도 전화를 한다든지 이런 행동을 이제 혐오 집단들이 하기 때문에 아마 학회에서는 좀 그런 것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서 뒷걸음질을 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음.
사실 이 입장문에는 학회 회원들, 현직 상담, 상담사들도 댓글을 달았다고 합니다. 이런 입장문을 보고 성소수자의 내담자들이 어떻게 상담사를 찾겠냐, 그리고 동성애 찬반 논쟁이라는 표현 자체가 학회의 윤리 강령 중 하나인 다양성 존중을 위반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 댓글을 달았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명 결정은 정말 환영한 것이지만은 이런 입장문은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중에 뭐 발을 뺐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미국 정신의학회 진단 기준에서 동성애가 정신장애 범주에서 삭제된 게 벌써 천구백칠십삼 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는 세계보건기구가 질병 부분에서 동성애를 삭제했고요. 이것만 보더라도 전환치료를 한다는 사람들이 얼마나 비과학적이고 의학적 근거 없이 행동을 하는 것인지 알 수 있겠습니다. 퀴어의 시선으로 뉴스를 읽어본 시간 어떠셨나요? 아리송하고 복잡해 보이던 뉴스가 좀 더 편하고 쉽고 좀 명확하게 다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공유 버튼을, 앞으로도 퀴어한 눈으로 저희와 함께 뉴스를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다음에 또 새로운 뉴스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